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최신 현무 쓰리디 미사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무 쓰리디는 한국의 국방기술력이 집약된 전략 미사일로 국내외 군사 전문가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무 쓰리디의 특징, 성능, 가격, 그리고 실제 운용 사례까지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무 쓰리디는 주로 장거리 정밀 타격을 목적으로 개발된 미사일입니다. 길이 약 칠 점 사 미터, 직경 영 점 칠 미터, 발사 중량은 약 일 점 오 톤으로 알려져 있으며 최신 추진 시스템과 첨단 유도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기존 현무 시리즈와 비교했을 때 속도와 정확성이 한층 개선되어 목표물에 대한 정밀 타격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현무 쓰리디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다중 유도 시스템입니다. 위성 항법 시스템과 관성 항법 시스템, 그리고 최종 단계에서는 레이저 유도나 적외선 유도까지 결합되어 높은 타격률을 보장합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지형과 기상 조건에서도 안정적으로 목표를 명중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탄두에는 고폭 탄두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듈형 탄두를 장착할 수 있어 전략적 상황에 맞춘 유연한 운용이 가능합니다. 속도 면에서도 현무 쓰리디는 기존 모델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마 삼 이상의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며 이는 적의 방공망을 회피하면서 목표에 접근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또한 연료 효율과 추진 시스템의 개선으로 발사 후 비행거리도 기존보다 약 삼십 퍼센트 더 늘어나 최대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장거리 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현무 쓰리디는 지상 발사형과 잠수함 발사형으로 모두 운용될 수 있는 멀티 플랫폼 호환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상 발사형의 경우 이동식 발사대에서 신속하게 발사가 가능하며 이동성과 은폐 능력이 뛰어나 작전 효율이 높습니다. 잠수함 발사형은 전략적 억제력 강화에 크게 기여하며 해상과 육상 모두에서 적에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안전성과 신뢰성 측면에서도 현무 쓰리디는 상당히 진보했습니다. 발사 시스템은 자동화된 점검 기능과 이중 안전장치를 갖추고 있어 실수로 인한 사고를 최소화합니다. 또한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군사훈련에서도 그 성능을 검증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느 정도일까요? 최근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현무 쓰리디 미사일 일 기당 가격은 약 십억 원에서 십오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는 첨단 기술이 집약된 전략 무기라는 점을 고려할 때 합리적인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물론 구체적인 계약, 또 규모나 수량에 따라 가격은 달라질 수 있으며 국방 관련 예산과 운용 계획에 따라 조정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운용 사례를 살펴보면 한국군은 이미 몇 차례 현무 시리즈를 기반으로 한 실사격 훈련을 통해 그 성능을 검증했습니다. 최신형 쓰리디 모델은 특히 복잡한 지형에서의 목표, 정밀 타격 능력이 향상되어 방어 및 억제 능력을 동시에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해외 전문가들도 현무 쓰리디의 기술력과 전략적 가치를 높게 평가하며 향후 수출 가능성에 대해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무 쓰리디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의 국방 기술력과 전략적 억제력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첨단 유도 기술, 다중 플랫폼 호환성, 초음속 비행 능력, 높은 신뢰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다양한 장점이 결합되어 국내외 군사 전문가들에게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현무 쓰리디 미사일의 특징과 성능, 가격, 운용 사례까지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군사 장비와 전략, 무기에 대한 정보를 꾸준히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에서 다룬 가격과 성능 정보는 공개된 자료와 전문가 분석을 기반으로 작성된 것이며 실제 운용 상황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